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감탄 재킷을 사가지고 여기 실로 박음질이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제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뭔지 몰랐는데 그냥 입으면은 이렇게 됩니다. 숙일 때도 이런 식으로 닫혀져 있는 느낌? 여기 자유롭게 하기 위해서 제거를 한번 해볼게요. 어쩐지 평소에 좀 불편하긴 하더라고요. 제거를 한 모습입니다. 뭔가 숙였을 때도 걸리는 게 없고요. 혹시 저처럼 이거 뒤트임 실밥 제거 안 하신 분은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